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댓글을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댓글들의 질문들이 많아서요. 일일이 제가 막 글을 다는 것보다 이렇게 댓글 읽기를 해보는 게 재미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고양이님이 남겨주셨는데, 국가에서 비밀보장 비대면 면담하면 유부녀들 외도 비율 어떻게 나올까요? 난 사십 퍼센트쯤 된다고 예상해 그러셨는데 어, 정확하게 비율을 맞히셨고요. 이천삼 년도 영국 통계 결과로는 유부남의 바람 외도 비율과 유부녀의 외도 비율을 오 점 오 대 사 점 오로 조사를 마쳤는데요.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나라 현 시점하고 비슷한 경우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유부남들의 외도 비율을 육십 퍼센트로 보고 있고요. 유부녀들의 외도 비율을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비대면 면담하면은 저는 더 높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워낙 그런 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는 유부녀분들, 유부남분들이 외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사회적 분위기가 왜 형성이 됐을까를 생각해보면 사회활동이 많아짐으로 해서 그냥 전업주부도 집에서만 생활을 하거나 여성들끼리만 교제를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회적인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은 외부적인 만남이 많아지면서 외도의 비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녀가 만나는 곳은 외도가 일어날 가능성이 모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외도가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보다 보니까 외도는 어디에서나 일어나고 어디에서든지 생겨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여자분들이 남편이 직장에 가 있을 때 외도를 하시는 경우를 종종 사연으로 보곤 하는데요.
남편분들이 돈을 벌어오고 아내는 그 돈으로 외도를 하는 경우가 있냐라는 얘기 같은데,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전업주부의 외도 비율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전업주부들의 외도는 우울증과 관련된 부분이 많아요. 이 우울증을 느끼는 사람들은 외로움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낌으로 해서 그것이 내 탓이 아니고 나의 문제라기보다는 내 남편이 나를 외롭게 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다른 사람으로 메꿔야 된다라는 잘못된 판단을 하고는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남편으로부터 얻는 불만을 다른 남자로부터 채워가겠다라는 마음을 결정을 하시곤 하세요. 어, 남편은 대화가 안 통하는데 대화 잘 통하는 남자를 만나면 끌리기도 하고요. 남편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낄 때는 경제적 능력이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잘못된 결정을 하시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요, 아기가 생겨서 결혼했어요. 제가 남편보다 나이가 많아서 남편은 결혼을 원하지 않았지만 임신하고 삼 개월 동안 말을 안 할 정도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도 못 올리고 돌잔치 다 하고 결혼식 올리고 나서부터 남편이 외박도 자주 하고 밖에 나돌더니 상간녀한테 문자가 왔다네요. 관계를 거의 안 하고 섹스리스로 사셨고 이게 문제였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섹스리스의 문제도 있지만 원하지 않는 결혼을 했다라는 남편분의 어떤 심리적 기저가 이 아내하고의 섹스를 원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한마디로 얘기하는 코 껴서 결혼했어, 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마음이 아내에게 다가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못하는 거죠. 섹스리스가 문제였냐? 그건 반드시 문제고요, 섹스리스는. 근데 이거는 섹스리스가 된 이유가 정서적인 깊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고, 문제를 등한시하고 있었던 두 분의 공통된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상간녀가 문자를 보낸 심리는 뭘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제 두 분이 사이가 멀어지기 위해서 이혼시키려는 의도가 확실히 있고요. 이때 왔을 때 적정한 대처는 어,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상간녀에게 문자가 왔을 때 알고 있는데 돌아올 거라고 믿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부부 사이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와 더불어서 상간소송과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간녀에게 놀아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시려면 일단 이혼부터 결심하시거나 이럴 게 아니라 이 상간녀하고 남편분의 관계를 어떻게 끝내게 할지를 고민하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숙려 과정 중에 이혼 의사를 철회하는 부부도 있나요? 열 쌍 중에 한두 쌍? 숙려 기간 중에 이혼 의사를 철회하는 부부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혼의 의사가 완전하지 않았을 때 벌어지는 일이고, 화가 나서 이혼을 신청하신 경우, 홧김에 갑자기 급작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이혼을 결정하신 부부들은 또 이 가운데서 이혼 숙려 기간 중에 부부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서로 이제 오해를 풀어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두 분 다 있었을 때는 이걸 철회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열 쌍에 한두 쌍 이렇게까지 높은 비율이 아니고요. 백 쌍에 한두 쌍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부들이 앞으로 해나가야 될 방향은 서로 이제 이혼까지 갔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두 분이서는 해결하기 어려워진 거예요. 지금 이미. 그러니까 전문가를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고, 상담을 받으시면서 어차피 이혼 숙려를 하고 만약에 소송까지 가게 되면 부부 상담은 당연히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두 분이 의견을 좁힐 수 있고 성격 차이를 좁힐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시는 게 맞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있다면 자녀를 위해서라도 이런 상황에서는 꼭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세포언니와 대면 상담을 원해요. 어떻게 예약할 수 있나요? 어, 일단은 공이 팔오팔 칠구구이로 예약을 잡아주시거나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어, 정보란을 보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하고 회사 전화번호가 나와 있고요. 이메일로도 제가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 답답하신 분들은 정보란에 보면 think dash win 한메일 점 넷이 나와 있는데 그쪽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저희 리허그티비 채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엠제이 사일이공님이 딴 거 없다. 남녀 사이는 성적 긴장감이 매력이고 배우자한테서 그걸 더 이상 못 느끼니까 밖에 눈을 돌리는 거다. 본인에 대한 매력이 다한 거다. 배우자가 바람을 폈다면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그거 그냥 연민이고 남녀로서는 끝난 거다. 본인이 그런 관계를 끝낼지 말지 결정하는 거고 이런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 결정을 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하는 거고 그게 전부인 거는 세포 언니도 이미 아시지 않냐. 유튜브 장사하시려니 이런저런 아젠다로 영상 올리시는 거죠? 이러셨는데 본인의 의사니까 존중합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상간녀분이 쓰신 것 같아요. 내 느낌에는. 그래서 내가 어떤 유부남이랑 바람을 피고 있는데 그 유부남은 그 전처를 사랑하지 않는다. 매력을 다한 거다. 그래서 나를 만나는 거다. 이런 의미도 들어있다는 느낌이 저는 조금 드는데 연민이고 사랑이 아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 유부남 분들은 특히 외도를 할 때 어떤 육체적인 부분 때문에 바람을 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아내에게 매력이 떨어지신 분들도 분명히 있죠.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또 다른 성적 다양성의 추구 때문에 외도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여자, 새로운 성관계를 갖고 싶어하는 건 남자들의 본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인하고는 사랑이 아니다 기다의 문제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을 어떤 측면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삼각형의 잣대를 보면은 열정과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과 함께하고자 하는 우정이 있을 때 사랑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일대 열정만 있는 사랑은 이십 대 어린아이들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외도를 하는 것은 어린아이 같은 마음인 겁니다. 그래서 열정뿐인, 그러니까 성관계를 위한 때문에 그것도 완전한 사랑일 수 없고, 부인에 대해서는 내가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내가 돈을 벌어서 다 갖다 주고 함께 그 삶을 영위해가고 있고 그 다음에 함께 하는데 편안함을 느끼는 관계에 있고, 그렇다 그러면 그것도 사랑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랑을 내가 어떻게 정의 내리냐에 따라서 사랑의 정의가 결정이 되는 거지, 어떤 건 사랑이다라는 어떤 표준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렇게 상간녀 같은 분들이 저렇게 생각하고 싶어 하시는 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남편이 올해 오십인데 당근 모임으로 남녀 섞여서 술 번개를 직접 만들어 일 년 넘게 저 몰래 했더라고요. 이걸 어찌 봐야 될까요? 지금 걸리고 집 나간 지 일주일 됐어요. 어찌 보냐고요? 외도를 하고 싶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굉장히 사람들하고 섞이고 싶어 했구나. 근데 그 안에서 외도를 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에스엔에스 모임의 문제점들은 쉽게 만남을 가지고 있고 쉽게 외도로 갈 수 있다라는 문제가 있어요. 서로 굉장히 긴장을 풀어놓게 만들고요. 그 긴장이 풀린 가운데 동갑이라든지 아니면 나이가 어리다든지 반말을 주고받다 보면 친근함이 생기고 서로 확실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의 문제점은 너무 가볍고 짙은 관계로 갈 확률이 높다라는 데 있기 때문에 저는 에스엔에스 만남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현 사회가 에스엔에스를 통한 만남을 금지할 수도 없고 금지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꼭 나쁜 것만 있는 것은 아닌데, 저렇게 아내에게 떳떳할 수 없는 모임이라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집을 나갔다라는 것은 두 분이 다툼도 있으셨을 거지만 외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저는 부부관계가 너무 싫어요. 해바라기 대댓글님이 그런 결혼을 왜 하신 건지, 결혼하면 관계한다는 거 통상적으로 알고 있었을 텐데 결혼 전에 얘기했어야 다른 사람 찾지, 이건 이기적이라고. 저는 저 말이 해바라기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부부관계가 싫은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냥 아무런 싫은 이유가 없이 그냥 관계 자체가 너무 싫다면 결혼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성이라는 것은 남녀 사이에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 거고, 이 존재 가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몸을 탐닉하는 것 이상으로 정서적인 것을 나누고 서로 사랑을 확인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이 전혀 싫고 남편에 대한 존중이나 아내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걸로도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싫었다면 결혼을 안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한편으로 좀 부부관계가 시간이 지나서 한다는 것이 싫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이 지금 피디님의 말 속에는 이제 너무 매너리즘에 빠져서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든가, 아내나 남편이 너무 살이 쪄버려서 성적인 느낌이 전혀 안 든다던가, 아니면 너무 안 씻어서 더럽다거나 냄새가 난다거나 이럴 때 부부관계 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전혀 있지 않은 가운데서 그냥 부부관계를 싫어하는 케이스 제 임상 사례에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냥 왜 그러냐, 나는 원래 성욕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게 뭐 중요하냐, 기분이 나빠서 못하겠다, 딴 데 가서 하고 와라라고 얘기하는 아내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특정한 이유 없이 본인이 그런다면 이건 상대에 대한 무시, 존중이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싫을 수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특정한 이유 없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는 상대에 대한 애정이나 어떤 존중이 없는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꾹 눌러주시고 많은 댓글 좀 남겨주셔서 제가 댓글 읽기를 더 재밌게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